염려하시고 우려하시고 걱정하시고 상당히 많이 노심초사하셨던 송경연의 통합의 하나의 길로 가기 시작되었으며 또한 통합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있기까지 우리 김중구 회장님과 정석일 두 사람, 그리고 정말로 고생하신 분은 옆에 계시는 김성호 사무총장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역대 회장님들 마찬가지지만 현 기수 회장님까지 사실 많은 의사를 주고받았지만은 좋은 결과에서 총회까지 오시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좋은 날, 비가 오는 것은 상당히 호사입니다. 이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에 정말 바쁜 시간에 오셔서 이 좋은 안을 해주시고 제일 호 의안과 제이 호 의안, 제삼 호 의안, 제사 호 의안 그리고 추가 안건까지 모두 다 동의해 주셔서 하나의 잘못됨이 없이 총회를 잘 마무리되었음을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송경연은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너편 내편 없고 다 하나가 되는 뜻깊은 하나의 송경연의 자리로서 정말 송파의 자랑스러운 모임단체가 되고 경제단체로서 상당히 위상이 높이 올라갈 것으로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폐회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일부 축사를 한번 좀 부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대위원장으로 초대.
그, 그래도 여기서 송경연 회장을 역임하셨던 김성기 회장님 축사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아, 정말 오늘 기쁜 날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그 팔 대 하고 또 구 대의 송경연 총회장을 했습니다. 팔 대보다 구 대가 세 배로 힘들었습니다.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구 대 제가 송경연 상공회의소 그 회장 선출이 마친 후에 전체적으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송경연 회장 그만하겠다고. 그러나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만두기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오영순 회장님한테도 여러 번 연락해서 우리가 이게 뭐냐, 공동 총회장을 하든지 아니면 둘 다 사표를 내서 하나로 해야 될 거 아니, 아닌가. 이도저도 아니면은 오늘처럼 우리 깨끗하게 선출로 투표로 하자. 그래서 누가 되든지 간에 한 사람이 해야지 우리 통합으로 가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제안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마는 거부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상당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송경연이 이렇게 통합이 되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서로 비난하지 않고 헐뜯지 않고 한 공동체 내에서 지역사회 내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이런 송경연의 미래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